참 생각해보면은 분산했다라고 해가지고 수익률이 줄어들거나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. 누가 뭐라고 하지도 않고. 그런데 왜 굳이 하나에 이렇게 투자를 하려고 하는지 저는 모르겠어요. 초보자일수록 개별 주식에 투자하시는 것보다 이티에프에 투자하시는 걸 권해드리는 거고, 어, 이티에프 중에서도 월배당을 받아야 버틸 수가 있어요. 제가 산 이티에프 중에 손실이 큰 거는 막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도 있고 수익이 큰 거는 막 플러스 오십 퍼센트도 있어요. 그런데 뭐 플러스 오십인 거는 어, 기분 좋고 그냥 계속 놔두면 되고 배당까지 받으니까. 근데 마이너스 이십까지 가더라도 그렇게 마음이 아프지는 않은 게 배당 수익률이 막 십 퍼센트 막 이래요. 그냥 이 년만 버티면은 손실 보전할 수 있다라는 얘기도 되거든요. 그래서 월배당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시면은 일 년을 기다릴 필요도 없고 계속해서 매월 수익이 들어오니까 그걸로 만족하면서 편안하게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개별 주식 투자하시는 것보다 요즘 뭐 큐큐큐라든지 에스피와이 뭐 이런 것들 많이 투자하시잖아요. 어, 단 레버리지 상품은 뭐 티큐큐큐 같은 이런 거는 이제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. 배수라고 하는데 일 배수 상품이 있고 이 배수 상품이 있고 뭐 삼 배수 상품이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 배수 이티에프만 하셔도 큰 문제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아, 이 얘기도 하면 좋겠네요.
네.
미국의 파이어족이라고 있잖아요.
네.
이 파이어족이 시드머니로 모으는 목표가 한 십억 원 정도예요, 우리나라 돈으로. 근데 그 십억 원이 모이면 어떤 식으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냐면은 미국의 이티에프를 사는 거예요. 미국의 배당 이티에프를 사면은, 어, 평균 한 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나오거든요. 그러면 십억 넣어놓으면은 한 일 년에 사천만 원 정도의 배당 수익이 계속 생기잖아요. 그러면 그 사천만 원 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일 안 하고 편안하게 사는 그런 개념이거든요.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 뭐 십억을 모아 그걸로 뭐 부동산 투자하거나 뭐 이런 게 아니에요. 그냥 이티에프에 투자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, 우리도 그들처럼 우리나라 주식에는 이제 그런 주식이 많지 않고 이티에프도 배당을 이렇게 고배당 주는 주식이 많지 않지만 미국에는 이제 금융 선진국답게 많이 있으니까 잘 골라가지고 저처럼 또 분산 투자하면 더 안전하고요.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시면은 어, 달러 투자를 해서 환차익도 얻고 또 배당도 계속 받으면서 또 여기서 또 그 시세 차익이 생기면 또 팔아가지고 또 수익을 만들 수도 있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, 어, 달러 투자할 때 이티에프 투자도 같이 병행하시면 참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그러면 작가님 입장에서 방금 사 퍼센트, 오 퍼센트 정도 말씀하셨는데 십억 기준 솔직히 사 퍼센트, 오 퍼센트면은 뭐 연봉 정도 되니까 직장인들 생활이 되잖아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
근데 한국에서도 십억을 삼성전자에 넣어놓으면은 네 번 특별배당까지 해서 한 오 퍼센트 이상이 조금 나올 텐데, 그럼 만약에 작가님 입장이라고 생각했을 때 삼전을 사는 것과 미국의 달러를 사서 미국에 있는 이티에프를 사서 똑같이 오 퍼센트를 받는다라고 했을 때 어떤 게 더 안전적이라고 생각을 하시는지.
예. 어, 당연히 이티에프가 안정적인 게 개별 주식은 변동성이 심해요. 아마 삼성전자를 십만 원 가까이서 사신 분들은 지금 한 뭐 육만 원, 칠만 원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배당을 아무리 꼬박꼬박 받는다고 해도 마음이 많이 힘들 거예요. 근데 이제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많은 종목들이 이렇게 섞여 있다 보니까 또 이제 지수를 추종하는 이런 그러니까 변동성이 낮다 보니까 어, 배당을 받으면서도 어, 많이 하락을 해봤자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좀 그 멘탈에 있어서는 좀 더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, 우리나라 이티에프 중에서도 어, 고배당 이티에프 같은 게 있어요. 뭐 코덱스 이티에프도 있고, 거기에 이제 코덱스 고배당 뭐 이런, 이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시면 되기는 하는데, 어, 더 좋은 거는 섞어 사시면 되죠. 우리나라 주식도 고배당 이티에프하고 삼성전자하고 대형 우량주 같은 거 이렇게 사시고, 또 미국 주식도 사시고, 이렇게 다 이제 이렇게 분산해서 해놓으면 참 생각해보면은 분산했다라고 해가지고 수익률이 줄어들거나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. 누가 뭐라고 하지도 않고. 그런데 왜 굳이 하나에 이렇게 투자를 하려고 하는지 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초보자일수록 어떤 종목에 확신을 갖기보다는 어, 많이 나누면 나눌수록 또 관리하기 힘들지 않느냐라고 하는데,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게 뭐 수백 개를 사라는 게 아니라 뭐 적어도 한 이십 개 이상 정도로만 분산을 해 놓으시면은 뭐, 어, 되게 마음 편하게 안전하게 할 수 있는데, 굳이 뭐 내가 나는 삼성전자에 베팅할까 미국 주식에 베팅할까 이걸 고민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. 아까 제가 달러 팔 때도 아, 고민되면 나눠서 파세요 라고 말했던 것처럼 어, 그런 것도 고민의 가치가 별로 없어요. 그냥 나눠서 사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